자, 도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 기초수련 세 번째 시간입니다. 뭐, 첫 번째 시간 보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음, 호흡하는 요령 다섯 가지 자세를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기의 감각을 찾기 위한 손으로 기운을 모으고 일단 단전 쪽으로 근접하는 기체험을 하는 수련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단과 단전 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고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어, 이 손으로 기운을 모은단 말이죠. 그래서 하단전에 받쳐 가지고 하단전 안쪽으로 기운과 이 손의 기운과 하단전의 안에 있는 기운 두 개를 하나에 합하는 게 이제 세 번째 과정입니다. 자, 이게 기, 기공, 단, 단전, 여기에 대해서 이게 어떤 개념을 잡으려고 이 대부분 다 노력들을 하시는데, 아, 단어에 대한 이해로서 여기에 접근하시지 마십시오. 일단 제가 체험하고 알았던 그 내용을 하여튼간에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확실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느낌의 영역이고 감성의 영역입니다. 어떤 말로 잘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게 기운을 모았죠. 뻑뻑하고 묵직하고 공을 굴리는 듯하고 어떤 에너지 형태는 분명히 누구든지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을 집중하면은 기운은 모이게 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말이죠. 손으로 기운 모으는 것은 보조수단입니다. 아, 제가 다섯 가지 자세로서 회음호흡을 계속 강조를 하게 되는 것은 모제혈과 미래혈 이 두 개가 쫙 이렇게 당기고 잠시 멈췄다가 다시 한번 풀고, 자, 당겼다 멈췄다 풀고. 자, 요 상태, 이거는 음, 의식을 갖다가 모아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이제 호흡의 수단으로서 이제 내쉬고 잠시 멈추고 풀어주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되면은 그 모재혈과 모재혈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는 그 부분에서 첫 번째 받는 느낌은 거기가 타닥 탁탁 타닥 탁탁 튀는 느낌이 올 겁니다, 아마. 그리고 그 튀는 느낌을 가만히 음미를 하고 그 숨을 멈추고 튀는 걸 가만히 응시를 하고 있으면은 여기서 도달해야 될 수준이 어느 정도냐 하면은 거기에 아, 어떤 백색 관이 하나 생깁니다. 이렇게 하얀 관, 초정기에 어, 저는 그때 흰 관으로 먼저 봤지만은 어, 어떤 사람들은 그게 붉고 뜨끈한 느낌 또는 붉은색 이런 정도의 느낌도 가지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왜 이제 그러냐면은 제가 받은 것은요, 굉장히 희고 약간의 통로 비슷한 관 느낌으로 이렇게 호흡을 계속하고 넣었다 뺐다 하게 되니까 관 느낌으로 저한테는 다가왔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제가 그걸 지식으로서 공부를 해보니까 각각의 개인이 거기에 어떤 뭉쳐져 있는 담화 같은 느낌, 또 거기에 뱀이 또아리를 털듯이 한 번씩 꾸물텅 꾸물텅 하는 느낌, 그런 다음에 뜨겁거나 뻑뻑하거나 힘이 차거나 하는 그런 느낌도 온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 저는 그 안에 하얀 그저 한 요만한 정도 되는 통로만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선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기라고 하는 곳에는 음, 세 가지 종류가 있, 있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기로서 이제 박사를 받았으니까 어, 원기가 있고 정기가 있고 진기가 있습니다. 그 옛날 어릴 때 우리 그 저 아주 고소하게 먹는 그 약 중에 하나가 원기소란 게 있었잖아요. 그 원기라고 한 것은 내라는 존재, 몸을 받기 전에 존재가 엄마의 난자 형태로 존재했을 때 거기에 있던 난자의 기본 에너지가 원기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세포 분열을 하는 힘이 들어오는 것에 진기가 들어와서 세포 분열을 해가지고 나라고 하는 이 몸을 만들었거든요. 그 세포 분열에 들어오는 그 힘, 그걸 진기라고 합니다. 진짜 기운. 그 분열하는 그 힘은 우리 아버지의 정자가 엄마의 난자하고 합해질 때 정자와 함께 이동해서 들어왔던 그것이 진기입니다. 그 하늘 기운이라고 하죠. 이제 그 몸을 받아가지고 세상에 나왔을 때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숨을 내쉽니다. 애가 파 하고 우는 것은 내쉬는 숨을 갖다가 폭발하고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허공에 존재하는 진짜 기운들을 마시게 되는데, 그 허공에 존재하는 진짜 기운과 음식의 기운이 합해진 것을 정기라고 합니다. 그 정자란 말이 말이죠. 쌀미변에 풀을 청자거든요. 쌀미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뜻하고 풀을 청자는 허공의 하늘을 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기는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계속해서 보충하고 내뱉고 왔다 가면서 몸을 키우는 이 기운을 정기라고 합니다. 이 음식을 통해서 호흡을 통해서 정기가 몸에 차였을 때는, 이 차는 훈련을 할 때는 어, 느낌상으로 뱀이 기어가듯 꾸물텅 한번 하든가, 거기에 묵직한 기운에 차서 힘을 한번 주는 기운줄이 잡든가, 붉은색이 잡히든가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어느 게 하더라도 이 허공에 있는 이 허공의 에너지하고 우리 음식으로 섭취하는 음식의 에너지는 거기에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소위 말하는 이 우리 허공 중에 공기에도 이제 이 매연이나 미세먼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 독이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음식에도 그 어떤 음식을 우리가 섭취하더라도 그 음식에는 독이 섞여 있습니다. 근데 그 호흡과 음식을 가지고 내가 기운을 만들어내는 게 단전에 어떤 묵직하거나 뻑뻑한 힘을 느낀다고 하는데, 이거는 순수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다르게 드러나거든요. 그 순수한 색깔은 어떤 색으로 표현하느냐면은 맑고 장한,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흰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하얀색에 이 통로가 생기게 되면은 그 통로가 하얀색이 약간의 영롱하게 느낌상으로 영롱한 느낌입니다. 그냥 구슬로 그냥 영롱한 구슬입니다. 흰빛이 조금 더 빛나는.
이제 그런 느낌을 눈을 감고 있으면서 이 마음의 생각이 단전을 계속 주시를 하고 있으면은 그런 색깔의 빛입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 도반들에게 제일 첫 번째 당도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내단이 형성이 되면은 그걸 우리가 대환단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몸 어디든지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기경팔맥 전체를 다 흐르고 다니고 나중에는 삼 차 신경 세맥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그 세맥까지 구석구석이 차고 들어갔을 때 이제 몸의 전체적 에너지가 꽉 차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 백회와 회음을 연결하는 하나의 가득 찬 맥, 몸 전체가 가득 찬 충맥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단전호흡이라 하는 것은 그 맑고 장한 뭐 붉은색도 좋고 자주색도 좋으나 흰빛을 느낀다는 그런 개념으로, 자, 들이쉬고 내쉬고 딱 한 뭉쳐서 가만히 그쪽을 바라보고 있다가 다시 천천히 풀어주고, 자, 다시 한번 쭉 내쉬고 가만히 멈추어서 내단 쪽에 색깔을 한번 관조를 해보고 또 천천히 풀어주고, 그것을 처음에는 몸이 제대로 잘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그 다섯 가지 자세를 가지고 배를 붙였다 뗐다 이걸 서른 개, 다리를 세워서 붙였다 뗐다 서른 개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첫 번째는 배꼽 아래의 기해혈 부분에서 훈훈하거나 따뜻한 느낌이 오게 될 때는 성공이고, 그리고 그 느낌이 받고 있으면은 맨 나중에 반가부좌 또는 가부좌 상태로 앉았을 때에 그 느낌을 잡기 위해서 끝없이 고요한 상태로 들이쉬고 멈추고 내쉬고 멈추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 달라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이제 <clears throat> 저희들 같은 이제 오 학년이나 육 학년쯤 되는 연배의 사람들은 그걸 하다 보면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머리가 찡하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 그동안에 너무 이 세속에 찌들려 가지고 우리의 기운 자체가 굉장히 흐려져 있거든요. 그 흐려져 있는 기운을 잡기 위해서라도 이 내용을 하면서 원 하나를 세우게 됩니다. 이 기라고 하는 것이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 에너지의 뭉침이고 생각 에너지의 흐트러짐이거든요. 그 생각에 집중, 얼마나 철저하게 집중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기운의 색깔도 보이고 기운의 느낌이 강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생각을 반드시 머리에 딱 잡으시고요. 어, 요 배도 양손을 들어갔다 나갔다 할 때도 아주 처절하게 집중하십시오. 강한 느낌이 올 겁니다. 그 강한 느낌이 올 때 이게 가슴이 맥혔거나 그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생각이 자꾸 흐트러지시는 분들 서른 개 채우기도 힘듭니다. 이게 수가 숫자를. 근데 그걸 개의하지 마시고 하겠다라고 결심 드신 분은 끝까지 하십시오. 만일에 제가 이 수련을 하면서 이걸 공개를 해가지고 독으로 잘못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이게 등 뒤로 잘못 치고 올라가 가지고 가슴 답답증이나 협심증이나 또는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길 걸로 또 걱정도 됩니다만은 철저히 개인의 몫이고 계속해서 단전 안쪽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할 때 하얀 빛의 구체가 처음에는 구체가 아닙니다. 통로가 생깁니다. 이렇게. 그러나 그 통로가 자꾸 멈추고 하다 보면은 영롱한 구슬 같은 빛의 구체가 생기게 됐을 때, 근데 그게 어떤 힘의 에너지로 몸 전체로 오는 건 아닙니다. 느낌으로 그렇게 오고 눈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입니다. 아, 이거구나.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게 아 하고 이 아 밖에 없습니다. 그 느낌이 오게 되면은 그거를 내단에 음, 과연 이게 단전이냐 아니냐, 기냐 기운이냐 뭐 이런 것들 고민하지 마시고 그저 그렇게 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끝없이 계속 집중만 하면서 들어오고 나오고만 해보십시오. 자, 요 <clears throat> 단과 단전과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영롱한 구슬의 에너지, 하얀 빛의 에너지가 정순한 진기의 에너지고요. 그게 다르게 뱀의 느낌이나 붉은 색깔이나 자주빛 오는 것은 정순하지가 아니한 그냥 우리 몸에 있는 모이는 것, 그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고 멈추고 있을 때 드러나는 이 생명 에너지의 본질, 이걸 잡아야, 그리고 이걸 잡혀야 정상적인 수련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로 제가 올라가고 싶더라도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단계 어, 까딱하면 잘못 때리기 때문에 이걸 끊임없이 연습하십시오.
기초수련 삼 단계 수련은 단과 단전, 기와 기운에 대한 완전한 이해, 그리고 내 목표를 흰 통로와 영롱한 구슬 같은 것을 한번 만들어 본다. 그렇게 해서 개념을 잡고 무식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계속해서 들락거리고 반드시 멈춰야 됩니다. 호, 멈춤, 흡, 멈춤, 호, 멈춤, 흡, 멈춤. 그래서 호와 흡입니다. 호, 흡이 아니고 호, 지, 흡, 지, 호, 지, 흡, 지. 고요하게 진행되면은 멈춰 있을 그 순간에 느낌과 감각이 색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개념을 잡으시고요. 내일은 이 가슴 맥힌 사람들에게 해주는 세 가지 정도의 도인체조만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단과 단전, 기와 기운을 어떤 식으로 내단을 모아주는가에 대해서 확실한 개념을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